안녕하세요. 꽃사슴살롱의 윤마담입니다.
자, 이제 요리 이제 야, 확실히 이렇게 노니까 먹을만 하네요.
네, 역시 여기 오늘 맥캘란이랑 내가 이거 한다고 하니까 또 지인분들이 또 와주셔가지고.
네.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술 앞에서 늘 한없이 맑아지는. <laughs>
<laughs> 너무 맑아서 큰일이죠. 뭐. 근데 잠시만요.
공중파에.
죄송한데 내 찹스테이크 식을까봐 너무 걱정되는 거지.
아, 맞네, 맞네, 맞네.
빨리 먹었으면 좋겠다. 응.
일단 빨리 먹어야 되니까 우리 술을 따르고, 예, 이론은 다 중요하지 않아.
네. 와! <laughs> 네.
네.
모아 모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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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자, 모아, 자, 모아, 자, 모아.
<laughs>
자, 여러분들 집에 이런 와인잔이나 이런 튤립잔 모양 잔
아, 감사합니다.
아, 왜 자꾸 흘리세요? 속상하게. <laughs> 떨리세요?
없어도, 네?
<laughs> 떨리세요?
옆에 있으니까. 네.
<laughs>
그냥 편하게, 편한, 그냥 아무 잔이나 괜찮아요. 맥주잔에 드셔도 괜찮고, 아,
응.
잔도 너무 이쁘네요.
네.
응.
제가 오늘 특별히 또 준비를 했죠. 네.
아, 너무 향이 너무 좋다.
오늘. 네. 자, 일단 우리 뭐 공부는 나중에 하고, 네네네네.
일단 건배. 네, 일단 건배.
일단 한 잔 먼저.
한 잔, 짠!
짠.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게 술이 아무리 좋아하고 아무리 비싸도 일단 음식이랑 궁합이 잘 맞아야지.
맛있다. 맛있다. 더 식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저 소스 이거 아까 야매로 했는데 엄청 간 맞지
음,
아니, 괜찮다.
않아요? 나 진짜 증명하고 싶어.
이 뒤에 아까 그 빨간 소스 이름 뭐였죠?
<laughs> 그 페퍼.
페퍼, 맞아.
그거 말고 스리라차 소스
스리라차.
스리라차.
말씀하시는구나.
그 스리라차가 그 쌀국수 같은 거 먹을 때 그 향이 뒤에 올라오네요.
네, 매운 거.
아, 이건 야매 요리가 아닌 것 같은데요?
괜찮은데?
얘랑 얘랑 맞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런 뒤에 향이 쭉 올라오기 때문에 조금은 뭐라 그럴까?
네.
위스키가 부담스러울 수는 있는데 고기 자체가 가지고 있는 냄새를 잡아줄 때 이 위스키만 한 게 없어요. 네.
쭉쭉 들어간대요.
평상 너무 좀 자제하시죠.
아, 네, 네.
네.
이거 방송이지, 맞아.
오늘 주제가 위스키 저희 맥캘란 설명하는 거라면서요.
<laughs> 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일단 이 싱글 몰트라고 하는 게 위스키 원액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좀 대중적인 이미지로 위스키를 생각을 해서 얘기를 드려보면 우리 뭐 발렌타인, 뭐 조니워커 이런
네. 네. 네.
아, 그 술도 좋죠.
술들이 네, 물론 좋은 술이고 하지만 굉장히 대중적이고 역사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많이 팔렸고 오래전부터 그렇죠.
네. 조니워커 블루 좋아해요. 네.
굉장히 좋은 술이에요.
네.
근데 이렇게 발렌타인이나 조니워커 같은 술 엄청나게 좋은 술이지만 이 술들은 사실 섞여 있는 술이에요.
바꿔 들어가네.
그러니까 예, 편하게 얘기하면 뭐 몰트 위스키라고 하는 위스키 원액과 그리고 그레인이라고 하는 술이 있어요.
그렇죠.
그것도 위스키인데 숙성을 시키지만 좀, 네.
음, 음. 걔를 섞어서 가장 맛있는 버전으로 만드는 거구나, 걔네들은.
그렇죠. 이 그레인 위스키는 좀 저가 버전이에요.
아, 음, 음, 네.
대량화를 위한, 쉽게 얘기하면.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섞어서 만들어내는 위스키가 이 blended 했다고 해서 그게 blended 위스키예요.
음, 그게 blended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 blended 위스키는 좀 더 편하고 대중적인 술이라고 하면 이제 싱글 몰트 위스키는 이 그레인이라고 하는 술을 한 방울도 넣지 않은 거.
음, 어, 넣지 않고, 아.
네, 섞지 않은 거.
그러면 얘 5년에 얘만의 그 맛과 향을 느낄 수 있는 게 싱글 몰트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 뭐 저기 경북에 가서 한 100년 이상 내려오는 종갓집이 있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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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집에서만 만든 술이 있다고 치자고요. 예, 그런 식이에요.
아, 아, 되게 귀한 건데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서양.
근데 그동안 너무 많이 먹었네, 그냥 편하게.
아니 그냥 술이라는 건 편하게 즐기면 되는데 뭐 저는 또 여기서 또 녹을 받는 사람이니까 정보를 또 드려야 되잖아요.
아, 예, 녹을. 예, 예, 그쵸.
그래서 싱글 몰트 위스키가 요즘 좀 대세고 이 싱글 몰트 위스키는 각각 제품마다 캐릭터가 확실해요.
음, 음,
호불호가 좀 갈릴 수는 있는데 그런데 이게 좀 뭐라 그럴까요?
음,
기존에 있던 위스키하고는 좀 이미지가 좀 많이 다른 게 사실이죠.
음,
그러니까 음식이랑 할 때도 사실 위스키 싱글 몰트랑 드시는 거는 굉장히 트렌드에 잘 부합해요.
음. 그쵸. 아, 그래서 저도 궁금한 게 사실은 그냥 봐도 싱글 몰트가 고기랑 잘 어울릴 거는 같은데 고기 말고도 좀 더 잘 어울리는 이런 음식 같은 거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육류 쪽하고는 거의 다 매칭이 좋아요.
음. 다 맞고 매칭이 좋고, 네.
예, 매칭이 좋고 해산물이나 뭐 이런 물고기류도 좋아요.
음, 음,
근데 우리나라는 거의 대부분 이제 고급으로 가면 생으로 먹는 회 문화잖아요.
음. 아, 그렇구나. 예.
네, 그러니까 회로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 질깃한 식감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비릿한 냄새 잘 잡아주거든요.
음, 음, 음. 아, 아니, 저 지인분이 이거가 낙지 젓갈이나 이런 젓갈류하고 이 피트 향이 나는 이 싱글 몰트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고 하셔서 오늘 준비를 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잘하셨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러면 또 공부인데 이 싱글 몰트는 만드는 사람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캐릭터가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되게 특이했었어요. 예. 네. 네.
맥캘란은 이 피트라고 하는 거, 스모키한 위스키에서 나오는 훈연향이 없어요.
네네. 네. 없어요.
훈연향 없이 와인으로 치면 레드 와인?
오, 네. 네.
네, 굉장히 진하게 달게 만드는 레드 와인과 이미지 매칭하시면 딱 맞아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젓갈류나 아니면 뭐 향이 굉장히 진한 음식, 맛이 강한 음식하고는 사실은 잘 맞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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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네.
어.
그래서 맥캘란은 스코틀랜드 북부에
그럼 약간 피트향이 강한 그 싱글 몰트하고는 그 젓갈류가 굉장히 잘 어울리겠네요.
그럴 수 있죠.
아, 그럴 것 같다.
네, 뭐 그렇죠.
어. 그런 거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
뭐 탈리스커, 라프로익 이런 것들은 네, 보모 이런 것들은 뭐라 그럴까요?
네.
우리나라나 뭐 외국도 그렇고 굴 있죠. 석회.
굴 너무 먹고
석화.
너무 너무 먹지.
싶다.
네, 이런 것들하고 어울리고 저희 맥캘란 같은 좀 이렇게 달고 향긋하고 과일향 많이 나고 이런 것들은 주로 음식, 요리 쪽에 좀 매칭하는 게 좋아요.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런 의미에서 한 잔.
한 잔.
네, 한 잔.
네, 짠. 그럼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위스키 궁금하신 거죠?
네.
정보를 드리고 싶은 거니까 그럼 거기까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맥캘란은 이 스코틀랜드 가보셨나요 혹시?
네. 아니요.
무조건 가고 싶은데 아직 못 갔죠.
화면으로만 봤어, 저도.
화면으로 제가 나중에 자료 드릴게요.
너 가봤어?
스코틀랜드 지도를 보면 우리나라 이렇게 눌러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네.
실제로.
네.
예, 우리나라 딱 눌러놓은 것처럼 생겨서 얘네들이 기준이 가운데를 탁 잘라갖고 밑에 지역을 lowland라고 하고요. 위에 지역을 하이랜드라고 해요.
그게 하일랜드구나.
그리고 왼쪽에 뭐 아일레이, 캠벨타운, 그리고 뭐 더 세분화하면 더 북쪽에도 있어요. 코즈니라고 하는 섬도 있고.
네.
그런데 이 지역에서 나오는 술마다 다 특색이 달라요. 그래서 lowland는 좀 라이트한 느낌? 네. 그러니까 뭐 화이트 와인 생각하시면 되고, 뭐 하이랜드는 뭐 맥캘란이나 글렌피딕 대표적인 술. 네, 그래서 좀 향긋하고 과일향이 진하고 단맛도 나고 이런 느낌. 좀 전에 말씀하신 그런 좀 전문적인 술들은 요 왼쪽 사이드로 가면 아일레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네.
바다의 영향 때문에 짠내음도 나고 그런 특유의 스모키한 훈연향 같은.
네. 맞아, 맞아. 예. 음.
예. 근데 위스키가 그런 맛들이 다양하게 분포돼 있다. 그러면 이제 신세계가 열리기 시작하는 거죠.
음.
열리는 거죠.
예. 저희 맥캘란은 하이랜드에 위치해 있어요. 그러니까 지도를 비유해 놓고 보면 우리나라 강원도쯤에 위치해 있어요.
그런 건가요?
강원도쯤에 위치해 있는데 그 강원도를 중심으로 우리나라 산이 이렇게 있잖아요.
동강이네, 동강.
그렇지. 근데 얘는 맞아요.
<laughs> 동강이지, 동강.
비슷해요. 예, 맞아요. 그런 강이 스페이 강이 흘러요.
<laughs> 어. 어.
예.
스페이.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큰 강은 아니고 좀 좁아요.
어.
그리고 좀 낮고. 그러니까 냇물보다는 좀 큰 정도?
음.
요 정도인데 그게 구불구불하게 흐르는데 그 강을 중심으로 증류소들이 빼곡하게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구나.
저희 맥캘란에서 자전거 타고 한 5분만 내려가면 글렌피딕 있어요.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종갓집들이 모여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이, 거기서부터 이게 나온 이 귀한 맥캘란을 이렇게 자유자재로 먹을 수 있는 이 한국의, 대한민국의 그 수입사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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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전 세계 물류 시스템에 다시 한번 감사해.
네.
짠을 해야죠. 또 이럴 때 또 한번 짠을
짠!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해야죠. 네.
이제 사실 음식도 다 떨어지고 했으니까.
그렇죠. 우리 뭐 남아있긴 한데 더 드실 분들이 뒤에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이런 정도로 하고 빨리 좀 드세요.
네. 네, 네. 네.
네,
드시는 동안에 새로운 거 뭐 준비하신 거 있죠?
그쵸. 저 양갈비 좀 구워올게요.
아까 저 보니까 양갈비 준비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걔 좀 데려올게요.
저도 갈까요?
네, 당연히 오셔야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린
가시죠.
기대됩니다.
양갈비 하고 있을게요.
네, 잘 먹고 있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술 다 드시기 없어요.
아.